안녕하세요. 김노무사TV 노동백과시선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근로관계에 관한 문제, 근로관계가 성립을 하면 다음에 근로관계 유지 중에 문제가 나올 거 아니에요. 참 많은 관계가 있는데 대부분은 뭐 여러분들 근로계약이나 뭐 취업규칙, 뭐 단체협약, 노조가 있는 경우에는 뭐 규정을 하고 있지만 근로관계가 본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용도 있다. 이걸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. 계약을 맺으면 계약서에 써있지 않아도 당연히 계약 내용에 포함되어져 있다고 간주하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근로계약도 마찬가지예요. 그 중에서 오늘 좀 다룰 내용입니다. 경업금지 또는 겸업금지라고 부르는 내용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. 쉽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정현무 선생님 설명 주시죠.
이번 영상과 아마 다음 영상에서 두 가지를 다 설명을 드릴 거니까 좀 구분에 도움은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말씀드릴 것은 겸업입니다. 내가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업무를 겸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. 근로계약서에는 써있지는 않지만은 근로자에게는 성실하게 근로제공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. 이 성실하게 근로제공을 해야 될 의무 중에 보통 해석상 발생하는 것이 내가 이 업무를 열심히 하고 다른 것은 겸해서 하지 않는다. 보통은 겸업금지 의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요즘 이제 뭐 유튜브나 아니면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들을 근무를 하시고 나서 뭐 투잡의 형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취미생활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간혹 이런 투잡을 하다가 회사에서 징계나 규정 위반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규제를 하는 게 과연 정당한지와 어느 선까지 할 수 있는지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좀 말씀드린 내용은 경업보다는 그 겸업에 관한 내용이겠죠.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경업은 좀 쟁점이 조금 더 많아요. 근로관계 종료된 후의 문제도 좀 담고 있는 문제고, 겸업도 물론 뭐 비슷한 맥락은 있어요. 완전히 별개로 분리됐다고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, 법 적용에 대한 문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사실 오늘 근로계약의 성립 이후의 문제라고 했듯이 근로계약상의 부수적으로 노동자가 지니는 의무, 그러니까 이 내용은 사실 노동자가 하지 말아야 될 의무에 좀 가까워요. 노동자가 이거 하면 문제 생긴다. 사실은 이에 관한 규정이 이제 유추 적용을 좀 하고 있는 내용이 좀 상법입니다. 고용자한테 고용된 피용자의 행위가 위법한 행위 또는 경쟁관계에 있는 행위 또는 하지 말아야 될 배신적인 행위를 하게 되면은 상법 규정상은 피용자가 벌어들인 금액을 그 사용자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뭐 권한을 규정하고 있기도 합니다. 뭐 또 뭐 계약상의 그런 내용도 있고, 뭐 형사처벌 규정도 아예 없지는 않아요. 그 이름이 되게 긴데요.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의 보호에 관한 법률, 이런 법률도 관련 규정에 들어가 있습니다.
뭐 여러 법 근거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겸업금지인데, 우리가 이런 문제가 왜 위험하냐 이거에 대해서 좀 아실 필요가 있겠죠. 그러니까 오늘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냐보다 무엇을 피하고 조심하셔야 되느냐가 좀 더 관건이겠죠. 말씀 주시죠.
사례들을 좀 보면은 이제 근로계약서나 회사 규정에 나와 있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. 현재 하고 있는 업무 외에 다른 것들을 뭐 승인 없이, 허가 없이는 할 수 없다, 뭐 이런 업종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규정은 좀 먼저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. 뭐 하시는 업무 자체가 조금 더 영업비밀이 엄격하게 적용된다거나 첨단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다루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규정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요. 그런 분들 보면은 회사 들어갈 때 핸드폰에 카메라도 다 보안 딱지를 붙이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어, 일반적인 경우는 법원에서 이런 데 판단을 봤을 때는 지나치게 사생활을 제한할 수는 없다, 이 정도 기준은 제시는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본다고 한다면은 회사에 관련된 업무나 회사의 경쟁적인 업무, 그러니까 어떠한 회사와 다툼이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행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이 회사에서 알게 된 지식과 영업 비밀이나 아니면은 어떠한 취득한 정보를 가지고 유튜브에서 다른 수익을 얻는다 라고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수익은 회사의 손해로 귀결될 수밖에 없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이 인과관계가 인정이 될 수 있는. 그래서 웬만해서는 업무와는 좀 관련성이 떨어지는 내용들이 제일 좋습니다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거리가 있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콘텐츠로 다루시는 것들이 일 차적으로 말씀드릴 부분이고요. 두 번째로 좀 볼만한 것들은 너무 좀 자극적인 것들을 하다가 회사의 명예나 이미지를 훼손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뭔가 부적절한 발언을 해서 언론에 구설수가 오른다거나 어떤 제재를 받았다거나 이랬는데 그분이 뭐 어떤 A라는 회사의 직원이라더라 라는 소문이 나는 바람에 회사의 명예가 실추가 됐고 이미지가 실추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징계 사유가 될 수도 있고 손해배상이나 이런 것들도 가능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직업 정보나 회사 정보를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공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은 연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회사의 이미지나 공공기관 같은 이런 공적인 업무를 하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이미지, 명예훼손 이런 부분들을 조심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재직 중에 이제 겸업금지 위반 같은 경우는 이처럼 징계를 받을 염려도 있지만 사실 이제 손해배상을 회사가 청구할 수 있는 염려도 있고, 또 한 가지 영업 기밀을 이용하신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문제도 가지고 있다는 점, 이것도 기억은 좀 하셔야 될 거예요. 한 가지 사례 얘기 드리면 보통은 뭐 보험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 가끔 이런 문제 발생하는데 회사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자신의 영업을 활용하신 사례들이 좀 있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뭐 복합적인 문제로 연결될 수도 있다. 뭐 마케팅 회사에서도 뭐 그런 일이 있었고, 고객 디비를 이용해서 자신의 업무를 이용한 케이스들도 있었고, 예, 굉장히 좀 조심은 하셔야 된다 말씀드릴게요. 뭐 징계도 징계지만 그 이후에 들어오는 파장들이 꽤 큽니다. 또 한 가지를 좀 첨언해서 말씀드리면, 회사가 뭐 취업규칙이나 근로계약서에 뭐 겸업하지 못한다고 써놨다 해서 무조건 그런 건 또 아니에요. 사실 아까 살짝 얘기 나왔지만 어쨌든 헌법상은 직업의 자유라는 것을 원칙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외에 부가적인 것은 회사가 건들 수는 없습니다. 예를 들어 뭐 그런 규정이 있다 하더라도 아침, 점심, 저녁까지 회사 다니다가 뭐 저녁에 편의점 아르바이트 했다는 이유로 뭐 해고하거나 징계하거나 이런 과정으로 갈 수는 없다, 이런 거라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너무 또 우려를 하지 마시라, 이런, 이런 의미에서 또 이것까지 좀 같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겸업금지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로계약의 성립 이후에 그 관계에 대한 해석에 대한 문제입니다. 김노무사TV 노동백과 열두 번째, 앞으로도 이제 쭉쭉 이어서 각 쟁점별로 이렇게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내부 카페 글 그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치죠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